기사단장을 고문하고 있나?
선생님, 선생님이 여기 있는 건가요?
기사단장을 고문하고 있냐고 물었다.
선생님이 여기 있냐고요?
둘 다 조용히 해라.
대답해라!
고문이라니, 그건 또 무슨 말이죠?
현재 기사단장 아슈를 확보해 신문 중이다.
신문이라뇨. 그건 누가 봐도 고...
더 이상 입을 놀리면 그 깃발의 끝에 니놈의 머리가 걸릴 줄 알아라.
풀어줘라.
거절한다.
그 남자가 어떤 남자인지 네가 더 잘 알 거다.
잘 알지. 더러운 반역자다.
세계를 위해 싸워왔던 남자다. 이런 시대에 필요한 사람이란 말이다. 앞으로도 세계를 위해 싸워줘야 할 고귀한 기사다. 예의를 갖춰 대접해라.
리아,
네, 네, 클레어님.
어디서 개가 짖는 소리가 나는군. 보고 와주겠나?
클레어?
사령술사, 나에게 명령할 생각은 집어치워라!
그렇다면 힘으로 넘어뜨릴 뿐이다.
길 잃은 들개가 주제도 모르고 날뛰는군.
자자, 둘 다 그만하세요. 옆에 가만히 서 있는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도 좀 생각해 달라고요. 그나저나 당신들 정말 사람 맞아요? 어마어마하네.
풀어주어라.
같은 소리를 반복하는 취미가 있는지는 몰랐군.
네 말대로 승부는 이미 났다. 왕을 목표로 한다면 자비를 보여라.
그래야 할 이유가 있나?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뭐냐? 도대체 뭐 때문에 오물에 몸을 담그는 거냐?
난 이 나라가 싫다. 아니, 싫은 정도가 아니다. 증오한다. 그 웃기지도 않는 혈통의 목매는 그 꼴이 혐오스럽다. 흔적도 남기지 않을 것이다. 이 빌어먹을 하릴포이란 왕가의 흔적을 모두 지워버릴 거다. 이 모든 일은 그 초석이다. 왕가의 흔적 모두를 지워버릴 일의 초석!
네놈, 도대체 정체가 뭐냐?
하인델 하릴포이란의 딸이다.
클레엄님, 그 얘기는...
혈통에 목매는 것들에게 희생당한 불쌍한 여자의 딸이기도 하지. 내 어머니는 모든 것을 희생했다. 국가를 위해 모든 것을 바치고 버렸다. 그 대가가 어땠는지 아나? 비참하게 죽었다. 내 어머니의 이야기는 거기서 끝이다. 그렇게 단순하고 확실하다. 난 어머니를 대신해 이 빌어먹을 나라에 복수를 할 거다. 하릴포이란의 혈통을 모두 지워버리면 복수는 완성되겠지.
복수는 아무것도 남기지 않는다.
아니, 남는다. 내 마음에 큰 위안이 남겠지.
허무만이 남을 뿐이다. 그래서 나는,
입으로만 복수를 떠드는 주제에 아는 척하지 마라. 세상에 배신당한 것에 분노한다고 했었나? 웃기지 마라. 니놈은 그저 세상에 배신당한 것에 분노하는 척할 뿐이다. 세상을 위해 호문클루스를 만든 것도 그렇고 아슈에 대해 분노하는 것도 그렇다. 솔직히 말해라. 세상에 다시 인정받고 싶다고.
나는
사령술사, 니놈은 그저 칭찬받고 싶어 꼬리를 흔드는 개와 다르지 않다. 그렇게 비굴하게 살아갈 바엔 있는 힘껏 분노를 표출하는 것이 더 인간답다. 정곡을 찔렀나? 잘도 나불대던 입이 움직일 생각을 안 하는군. 넌 나에게 이길 수 없다. 그딴 물러빠진 생각으로 뭘 하겠다는 거냐?
자일로...
한심하긴. 브리지트, 리아, 가지.
클레엄님,
뭔가.
아슈 선생님이 정말 고문을 당하고 있는 건가요?
그래.
그만둬 주세요.
판단은 내가 한다.
그만둬 주세요. 부탁입니다.
브리지트,
네.
기사단장을 편안한 곳으로 이동시켜라.
괜찮겠어요?
괜찮다.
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클레엄님.
차를 마시고 싶군.
주, 준비해 놓겠습니다.
정말 풀어주나요?
아니, 가만히 둔다.
음,
어차피 곧 죽을 거다. 가지고 놀기엔 그 남자의 정신은 너무 강해. 굴복시킬 수 없겠지. 그러니 곧 죽일 거다.
리아에게 거짓말을 했군요.
마음 약한 부관을 달래야 했으니까.
변했군요, 클레어님. 난폭할지언정 비겁한 사람은 아니었는데. 결국 당신의 곁엔 아무도 남지 않을 거예요.
너도 날 떠날 건가?
그럴 리가요. 전 그저 충성을 다할 뿐이랍니다. 왕에게.